안녕.
이런 걸 할 수 있습니다. 동맹은 아르타니스. 그러고 보니 맵 과거의 사원 고정해놓은 거 깜빡했네. 이번에야말로 적 지상이 나오길 바라면서. 아니면은 또 보상 구매하기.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신이시여, 와주셨군요, 사령관.
안녕.
시간이 없습니다. 아몬이 곧 이 사원을 공격할 것입니다.
안녕.
사원 활성화가 시작됐지만 완전히
황제 폐하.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요.
준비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때까지 이 사원을 지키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뭐야, 저거 뭐야. 아, 사령관 슬롯머신이 아니네?
반드시 지켜내야 한다.
돌연변이 슬롯머신이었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암튼 저런 게 있습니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저것도 이제 정리 좀 다시 해야겠다.
나의 자치령이다.
저거 신경 안 쓴 지 너무 오래됐다.
아, 정말 피곤하군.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곡물 2만원 정도 있다고요?
나?
그 정도면은 2만 곡물?
Where are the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그 정도면 충분히 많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알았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그 정도면 별의별 걸 다 할 수 있습니다.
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 총. 누가?
어쨌든 이제 후원이랑 비슷한 능력을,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는 시스템인데, 후원은 이제 현금을 박아야 되잖아요.
나? 누가?
근데 현금을 박지 않고 이제 제 방송에 팔로우를 하거나 제 방송을 시청을 하면은 자동으로 포인트가 쌓여요.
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아니면 구독을 하거나. 구독은 어쨌든 돈 드는 거긴 한데, 팔로우나 방송 시청하는 것만으로도 이제 포인트를 쌓아가지고 이제 유사 후원과 비슷한 여러 가지 효과를 좀 누릴 수 있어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나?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솔직히 말해서 저도 후원할 때마다 막 채팅 뜨고 그런 읽어주는 거 되게 막
누가 또 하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난 배신자가 아니야.
부럽거든요. 근데 제가 가난해가지고 남의 방송 가가지고 후원을 잘 못해요. 근데 저런 기능이 생김으로써, 아, 깜짝이야, 뭐야?
후원.
이제
아, 제 후원이네? 아, 그날 위하님 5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뭐야 저거? 아니, 감사합니다.
적을 감지했다.
아니, 군달위원님 5만원 후원 진짜 감사합니다. 아니, 갑자기 저렇게 당황스럽게.
누가 또 화난 거지? 나한테 불만 있나?
와, 진짜 감사합니다. 다음 판에 카락스 한 판 할게요.
You need more energy. Have you tried green tea?
자치령의 시민들이 자리를 박탈하거나 켜라.
군달 위하여님 후원 감사합니다. 상상도 못한 후원.
이 총 바라버릴까?
암튼 후원을 하지 않아도 저런 식으로.
누가 또 화난 거지?
그리고 제가 멩스크 할 때 바빠서 채팅창을 잘 못 본다고 했잖아요.
이 총 바라버릴까?
저런 식으로 알림 띄우면은 제가 엔간하면은 소리가 나기 때문에 엔간하면 읽어주죠.
나한테 불만 있나?
엔간하면 안 놓칩니다.
이
아우, 감사합니다.
총 바라버릴까?
깜짝 놀랐네.
나?
깜짝 놀랄 만한 액수였어.
누가 또 화난 거지? 나? 확실해?
이제 여러분들이 저렇게 후원해주신 거는 제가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제가 하스스톤 카드팩 사는데 도움이 됩니다.
이 총 바라버릴까?
이번에 나오는 용의 강림 제가 아직 예고를 안 했거든요. 그거 예고해야겠는걸. 감사합니다.
누가 또 화난 거지? 누가 또 화난 거지? 이 총.
오케이. 짬짬이 드라군도 또 수리해주고, 물론 수아는 수리가 공짜인데 얘는 수리가 돈이 들어가거든요.
뭐, 시키면
그렇기 때문에 너무 수리도 남발하면은 약간 좀 자원적으로 부담이 될 수도 있는데, 그래도 뭐 드라군 하나 정도야.
나한테 불만 있나?
아, 전혜원님 반갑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안녕하세요.
난 배신자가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세뇌 연구 전차. 상대방, 아니 진짜 또 스카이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뭐지 이 쓰레기 게임은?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거참 대지 파괴포 좀 한번 써보겠다는데 각을 안 주네.
이 황제가 보기엔 저것보다 더 큰 위협은 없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사원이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곧 활성화될 겁니다.
포인트 1등이 돼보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대공포.
누가 또
아니 군달미아님 4원 감사합니다. 내가 대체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냥 감사합니다.
나?
감사하다는 말밖에 할 수가 없네. 제가 이런 큰 금액을 후원 받아본 게 몇 번 경험이 없어가지고 어떤 리액션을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미안합니다. 군달위아님 후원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아, 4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이번에도 공세 그거예요. 스카이. 똥겜 수준.
17대 1도 문제 없.
상대방이 스카이면 대지파괴 못 쓰는 건 아닌데 쓸 수는 있는데 효율이 좀 떨어지죠. 대지파괴포가 공중공격을 못하거든요.
Put that building somewhere else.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공허 분쇄자의 소멸이
그래도 오염된 강타를 활성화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메리트는 있어요.
사원 주위의 천정석들이 불안정해졌습니다.
하나 정도 지을 가치는 있는데
저들을 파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막 그렇게 아주 도배할 수준까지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예, 소수 지어가지고 저한테 공포 효과를 주는 게 좀 메리트가 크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You don't have enough gas. Upgrade's done.
의료선 빨리 와라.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6개월.
그대의 의지가 존경스럽습니다, 사령.
군달레어님 상상도 못한 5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Bloodbath.
아, 6개월이네. 미안합니다. 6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Upgrade's done.
그러니까 공포 효과가 제가 볼 때 상당히 짧더라고요. 아, 구독 때문에 못 봤어.
우리 적의 위협을
미안합니다. 아, 게임에 집중을 못 시키는 효과가 있군 저게.
Drop everything. Your units are getting killed.
감사합니다, 군달웨아님.
함정이 감지되었습니다.
그렇다. 즉시 제거해야 한다.
Drop everything. Your units are getting killed.
불안정한 천정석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뿐입니다.
Your ally is being attacked.
상태 좋습니다. 황제님이십니다.
파이어뱃이랑 대공무기. 저도 뭐야?
사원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대지가 공중 유닛이 지상 공격을 하는 거예요. 지대공이 지상 유닛이 공중 공격하는 거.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자, 이거 너 하나 줄게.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가져. 공대지의 대표적인 유닛으로 불사조가 있다고요? 불사조 공대공이죠. 대신 그 스킬이 있긴 한데 공대지의 대표적인 유닛은 밴시죠.
Upgrade complete. I don't want to alarm anyone, but the base is being attacked.
아, 저도 무엇이요?
Your ally is being attacked.
최고위의 소년선이지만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위태로운 시험에 처했습니다. 나는 외계 파괴자들에게 굴복하지 않고 대북의 질서를 복원할 것입니다.
새로운 생존
알겠다. 내 권역에서 군종을 당장 제거하라.
Our allies are fighting.
조건부 공대지가, 근데 그것도 어쨌든 지상 유닛을 공중 유닛으로 만들어서 공격하는
실험체를 모두 제거하고 그 불안한 맹스를 감지했습니다.
뭉쳐지여.
시스템이라 그것도 공대공이라고 봐야 되지 않나?
사원 활성화가 절반가량 완료됐습니다. 완전히 활성화되기
와, 아르타니스, 그건 너에게 맡긴다!
확인해 탑승 준비됐나요? 어디로 말씀하세요. 태울까요?
커세어?
내릴까요?
아니요, 커세어 공대공의 걔는 지상 유닛을 약간 억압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죠.
뭐라고요? 어디로 명령 내리시죠.
봐봐, 아르타니스 유닛도 슝슝 빨라지잖아요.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계속하자고. 뭐?
구조선 대기 중. 탑승 준비 됐나요?
지대공의 대표적인 유닛으로 감염된 코브라가 있다고요?
Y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하, 거참 사람 헷갈리게 자꾸 이상한 소리 하시네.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걔도 공중 유닛이 지상으로 만들어서 패는 거잖아요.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에이, 미사일 폭격이 사실상 가장 강력한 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Upgrade done. Upgrade complete.
모두 길을 비켜라.
구조선 대기 중.
근데 솔직히 저그도 약하지 않아, 저그 궁도 약하지 않아가지고.
탑승 준비됐나요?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a hand.
계속하자고. 준비 끝났습니다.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어디로 구조선 대기 명령 내리시죠. 도착했어요. 태울까요?
아, 6개월 이 아니라 5개월이네.
내릴까요? 통신 상태
5개월이라고요? 아까 뭐지? 6개월 나오던데? 6개월 채팅으로 치셨구나. 아무튼 감사합니다.
적의 특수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알았다. 말씀하세요.
구독 감사드려요. 이거 에너지 100 채우, 저그궁이 에너지를 지금 얼마나 모아놓고 쓰냐에 따라서 그 강함이 조금 달라지는데, 에너지 100대 모아서 쓰면 얘도 얼추 핵 못지않게
분쇄자가 사원을 그대가
항로 진입 문제없습니다.
강력한 파워를 보여줍니다.
뭐라고요? 구조선 대기 중. 태울까요? 명령 말씀하세요. 뭐라고? 태울까요? 내릴까요? 탑승 구조선 대기 중. 명령 내리시죠.
자갈한테 무리군주를 주고 무리군주가 맹독충을 쏘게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한다고요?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약간 유사품이 있죠.
어서 제거하라.
데하카의 땅무지 숙주.
그것이 네 최우선 과제다.
Upgraded your units.
아이고야, 그럼 나는 밑으로 내려가야겠다.
Maybe keep doing that.
뭐라고요?
나의 버프를 받아라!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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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17대 1도 못.
계속하자고.
태울까요? 내릴까요?
와, 갓고수 예언자.
조금만 기다리세요.
정지장 당해버렸군.
경로 확인. 알겠습니다.
전차가 지금 몇 대지? 잠깐만.
통신 상태 양호.
다 내려봐. 7대?
출발합니다. 항로 진입 문제 없습니다.
혼종 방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온종일 모조리 없애라.
협동 건설로 포탑을 지어버린다는 말도 있던데, 포탑은 뭐 자기 마음이겠지만 어쨌든 협동 건설도 있습니다. 아, 시끄러워. 어머나.
태울까요? 내릴까요? 어디를 출동할까요?
Insufficient Vespene gas.
나의 추종자로.
잠깐만요. 너 왜 갤포스님에게 구독 선물 감사합니다.
Upgraded your units. Maybe keep doing that.
사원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나 왜 공허분쇄자 안 나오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게 타이밍이 좀 늦구나. 아, 군날 외원님 1개월 구독 선물 감사합니다.
이제 안전하게 지켜라.
혼종 방지
협동전 채널에서 멩스크 토르가 매우 안 좋다고 하는데 어떠신가요? 멩스크 토르는 솔직히 말해서 전투용으로 써본 적은 저도 없어가지고, 아, 나 딱 한 번 써봤지.
공허 분쇄자
공허의 출격에서 그 감시 모드로 왕복선 잡는 거 한번 해봤는데 솔직히 말해서 좀 약간 솔직히 좀 구렸습니다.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a hand. Upgrade's done.
그냥 방어력 buff용으로 하나씩 데리고 다니는 거지 막 여러 개를 찍어가지고 전투용으로 쓰기는 조금 효율이 별로 안 좋다고 생각해요.
Your ally is being attacked. You don't have enough gas. Consider expanding.
멩스크 토르는 의료선에 태우면 매우 쓸만하다고요? 아, buff용으로? 아, 그러네. 얘 태우고 다녀도 buff 주나? 토르.
아예 공격은 안 돼요. 근데 얘가 토르가 모르겠는 게, 이게 토르를 눌렀을 때 방어력 버프를 어디까지 주는지 그 오라에 대한 반경 표시가 없어요.
계속 사원을 지키십시오.
얘는 시즈 모드 하면은 봐봐, 이거 생기거든요?
왕자의 운명이 네 활약에 달려있다.
이렇게. 근데 얘는 그런 표시가 없어가지고 정확히 방어력 버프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모르겠어요.
한두가 아닌 것 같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동맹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티라노조르도 주변에 자기 방어력 어디까지 주는지 나오거든요? 얘는 안 나와요. 내가 볼 때 개발자가 까먹은 것 같아. 얘네들 게임 안 해보는 거 하루 이틀 아니잖아요.
어디로
태고 다녀야겠다, 너도.
진짜 저거 계속 듣고 있으면 나중에 게임 끄고 나서도 막 멩스크가 했던 말이 머릿속에서 떠올라 나도 모르게 주저리주저리 읊을 것만 같은 느낌.
새로운 혼종 반응이 발표되었습니다.
나도 여기에 시즈 모드 해놔야겠다.
단단히 준비해라. 아몬이 혼종을 내보냈다.
얘네들도 <laughs>
The other guy is attacking you. That hardly seems fair.
가스 전부 의료선 찍어가지고, 아, 진짜 좀 극혐이다. 그 하면 동맹한테 진짜 욕 시게 먹을 것 같다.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맹스크를 작작하라는 블리자드의 설계? 그럼 뭐 인정. 아니 친구야, 그렇게 앞에 가서 싸우시면. 이것도 이제 또 얼추 얘기가 많이 나온 건데, 맹스크 이거 세뇌 방송을 키면은
여러분의 황제로서 나는 인간 자치령의 영토와 경제 확장을 계속해왔습니다.
여기에 팁이 나와요.
비록 더럽혀진 일부가 우리의 힘을 제한하고 저하하고 있지만 우리는 계속해서 성장할
UNN을 틀어줍니다. 맹스크랑 도니 버밀리온 얼굴을 확인할 수 있어요.
활짝.
군달위아님, 저라버지님 감사합니다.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알타한테 의료선이랑 일꾼 치료 좀 해달라고요? 아, 달라고? 아, 난 내 의료선 보내라는 줄 알았네. <laughs> 나중에 근데 돈이, 이게 좀 약간 슬픈 얘기긴 한데, 도니 버밀리온 성우가 세상을 떠나셨어요. 최근에.
연결됐어.
온 백성이 내게
사원을 활성화할 준비가 됐습니다.
흉을 그러기에는 좀 너무,
잘 싸우셨습니다.
너무 잔인한 말 같네요. 그래서 도니 버밀리온 아나운서라던가 사령관이 나오기에는 물론 성우를 만약에 무조건 우리는 낼 거다 하면 성우를 바꾸면 되겠지만 좀 그렇겠죠.